오늘은 여주에서 가장 크게 형성이 되어 있는 전원 마을에 위치한 시내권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기도 여주시 삼교동입니다. 가격은 3억 7천만 원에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대지 면적은 118평, 주택은 시공 면적은 28평인데 이 허가 자체는 국민주택 규모로 허가를 냈습니다. 도로 폭이 상당히 넓습니다. 10m는 훌쩍 넘을 것 같아요. 마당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 테라스 들어갈 부분을 제외하고 앞에는 잔디마당, 그리고 사이드 쪽으로는 뭐 텃밭이나 화단을 꾸밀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드릴 거예요. 위쪽으로는 층고를 많이 높여가지고 채광창도 어느 정도 확보를 잘 해주셨고, 가운데 실링팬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식탁 놓을 수 있는 자리는 여기 앞쪽에다가 한 1800짜리 놓는다고 해도 앞에는 동선은 충분히 나온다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창은 거실과 마찬가지로 남동향으로 배치를 해주셨고요. 이쪽에 시스템 에어컨도 한 대 꼼꼼하게 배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수납장이랑 이런 선반대는 그레이톤으로 넣어서 인테리어적인 요소도 잘 가미를 해주셨습니다.